경기도 안산의 반월공단 마흔두 세 김덕배 씨는 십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 오직 가족의 보금자리를 꿈꾸며 기계처럼 성실하게 일해왔습니다. 그는 매달 받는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지독할 정도로 아끼고 저축했으며 남들이 화려한 유흥을 즐길 때 낡은 작업복을 입고 특근을 자처했습니다. 마침내 통장에 찍힌 일억 원이라는 숫자를 확인한 덕배 씨는 이제는 전세살이를 끝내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부푼 기대를 안았습니다. 그는 설레는 마음으로 안산의 한 부동산 중개소 문을 열었고 땀에 젖은 통장을 손에 꽉 쥔 채 중개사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중개사가 보여준 아파트 가격은 이미 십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뛰어 사억 원을 넘어서 있었고 덕배 씨가 모은 돈은 따라갈 수 없는 속도로 달아나 버렸습니다. 피땀 흘려 모은 일억 원은 이제 수도권 아파트의 계약금은커녕 외곽 빌라의 월세 보증금 수준으로 전락해버린 것이 잔인한 현실이었습니다. 십 년의 땀과 인내가 무색하게도 그는 자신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완전히 도태된 벼락거지가 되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직 노동소득만으로 자산을 쌓으려는 행위는 마치 역방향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위로 뛰어 올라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빨리 뛰어도 계단은 반대 방향으로 더 빠르게 움직이며 결국 제자리 걸음이거나 뒤로 밀려나기 마련인 것이 지금의 게임 법칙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열심히 일해서 차곡차곡 모으는 사람을 금융문맹이라 부르고 빚내서 자산을 선점한 사람을 승리자라 칭송하는 뒤집힌 세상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여전히 티끌 모아 태산이라며 무조건 아껴서 저축하라고 가르치시지만 그것은 그들이 살던 시대의 정답이었을 뿐입니다. 환경은 완전히 바뀌었는데 똑같은 방법을 고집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마치 스마트폰 시대에 삐삐를 차고 다니라는 경제적 가스라이팅과 다름없습니다. 평생 술과 담배를 끊고 성실하게 적금만 부었던 사람들이 왜 가장 가난한 노후를 맞이하게 되는지 이 잔인한 시스템의 민낯을 파헤쳐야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한국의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는 평균 십 퍼센트를 웃돌았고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돈이 스스로 불어나던 풍요로운 시절이었습니다. 일억 원을 넣으면 일 년에 일천만 원의 이자가 생겼으며 이는 당시 대기업 신입사원의 연봉과 맞먹는 수준의 강력한 자산 증식 수단이었습니다. 그 시절의 저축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성공적인 재테크 전략 그 자체였고 근검 절약은 부를 축적하는 가장 확실하고 정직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중은행 예금금리는 연 삼 퍼센트대에 불과하며 일억 원을 저금해도 일 년에 손에 쥐는 이자는 형편없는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은행 이자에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고 나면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이백오십만 원 남짓이며 이를 한 달로 환산하면 고작 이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의 이자로는 치킨 몇 마리 사 먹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저축만으로는 부를 축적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음을 의미합니다. 금리가 십 퍼센트였던 시대와 삼 퍼센트인 시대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며 이제 적금 통장은 당신의 부를 지켜주는 방패가 아니라 가치를 녹이는 함정이 되었습니다. 돈의 실질적인 가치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리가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조용하고도 확실하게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십 년 전 사오백 원이었던 자장면 한 그릇이 현재 서울 평균 칠오백 원으로 오른 것은 화폐 가치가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급락했음을 상징합니다. 서민의 음식인 김밥조차 이 영 원대에서 삼육백 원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저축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물가 상승의 압박을 보여줍니다. 은행 이자가 연 삼 퍼센트일 때 물가가 오 퍼센트씩 오르면 당신의 소중한 자산은 매년 실질적으로 이 퍼센트씩 허공으로 사라지는 셈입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그대로 유지될지 몰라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개수는 매일 조금씩 줄어드는 것이 저금리 시대의 비극입니다. 십 년 전 일억 원으로 아파트 계약금을 충분히 낼 수 있었다면 지금의 일억 원은 전세 보증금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초라한 숫자가 되었습니다. 적금은 결코 부를 불려주는 수단이 아니며 단지 당신의 자산이 썩어가는 속도를 아주 미세하게 늦춰줄 뿐인 임시방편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은행 금리를 한참 앞지르는 상황에서 오직 저축에만 매달리는 행위는 자발적으로 손해를 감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마치 밑빠진 독에 열심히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성실히 부어도 독은 결코 채워지지 않고 물은 바닥으로 새어나갑니다. 인플레이션은 당신의 재산을 소리 없이 훔쳐가는 투명한 도둑이며 그 어떤 경찰도 보험도 이 손실을 보상해주지 않습니다. 통장 잔고가 조금씩 늘어나는 숫자에 안심하는 동안 당신의 실질적인 부는 수증기처럼 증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숫자는 커지지만 구매력은 작아지는 이 역설적인 상황이야말로 현대 자본주의가 평범한 서민들에게 가하는 가장 잔혹한 현실입니다. 여기 경기도 안산의 도금 공장에서 삼 교대 근무를 서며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버텨온 마흔두 세 김덕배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남들이 휴식과 여가를 즐길 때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특근을 자처했고 회식은 물론 술과 담배까지 모두 끊으며 인내했습니다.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저축하는 지독한 삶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가족과 함께할 내 집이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소박한 꿈은 번듯한 이십오 평 아파트 한 채를 장만하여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에게 안락한 보금자리를 선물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피땀 어린 십 년의 세월이 응축된 일억 원이라는 거금을 손에 쥐게 된 덕배 씨는 설레는 가슴을 안고 부동산 중개소를 찾았습니다. 기름때와 땀이 밴 통장을 쥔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드디어 평생의 노력을 보상받는다는 생각에 목소리조차 떨렸습니다. 사장님, 저 현찰 일억 들고 왔습니다. 융자 좀 끼면 이십오 평 아파트 하나 살 수 있겠지요? 라며 그는 당당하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중개사는 차마 대답을 하지 못한 채 안쓰러운 표정으로 그에게 차가운 모니터 속 시세 화면을 돌려주었습니다. 선생님, 십 년 전엔 이억이면 샀는데 지금은 구축 전세도 삼억 오천부터 시작해요. 라는 중개사의 말은 덕배 씨의 심장을 차갑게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일억 원으로는 서울 외곽 빌라의 월세 보증금 정도밖에 안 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덕배 씨의 머릿속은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이 하얗게 변해버렸습니다. 자신이 밤낮으로 일하며 돈을 모으는 동안 아파트 가격은 그가 평생을 벌어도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속도로 저 멀리 달아나 버렸던 것입니다. 덕배 씨는 힘없는 발걸음으로 중개소를 나와 근처 국밥집에 앉았지만 칠천 원짜리 국밥 한 그릇조차 도저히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아 숟가락만 만졌습니다. 지난 십 년이라는 기나긴 시간 동안 주말 한 번 없이 일했던 날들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만남까지 포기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그의 눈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성실함이 배신당하는 순간이자 자신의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지는 순간, 절망은 뜨거운 국밥 국물보다 더 뜨겁게 그의 가슴을 시커멓게 태워버렸습니다. 그날 밤 덕배 씨는 공장 기숙사의 좁은 방에 누워 곰팡이 핀 천장을 바라보며 자신이 걸어온 길이 과연 맞았던 것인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벽 너머 옆방에서는 동료가 유튜브 주식 방송을 보며 이번 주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흥분 섞인 목소리가 덕배 씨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덕배 씨는 떨리는 손으로 통장 앱을 켜서 일억 이백이십칠만 원이라는 숫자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지만 이 돈이 대체 무엇을 할 수 있는 돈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집도 살 수 없고 결혼도 꿈꿀 수 없으며 미래조차 보이지 않는 이 돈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자신의 청춘을 바쳐 모은 것일까요? 덕배 씨가 십 년 동안 밤낮으로 땀 흘려 모은 일억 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았지만 세상은 너무나 쉽게 그 노력을 비웃고 있었습니다. 세상 어딘가에는 아파트 갭 투자 한 번으로 혹은 코인 몇 번의 클릭만으로 노동자의 십 년치 세월을 하루아침에 벌어들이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집을 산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만 있었음에도 이 년 만에 오억씩 자산이 늘어나는 기적 같은 현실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월급이 오르는 속도는 완만한 산술급수지만 자산이 오르는 속도는 가파른 기하급수라는 사실은 덕배 씨와 같은 노동자들에게는 거대한 절벽과도 같았습니다. 덕배 씨의 월급은 십 년 동안 고작 이십팔 퍼센트 올랐을 뿐이지만 그가 사려던 아파트는 같은 기간 동안 백 퍼센트가 넘게 뛰어올라 격차를 더욱 벌렸습니다. 아무리 빨리 뛰어도 앞서가는 자산의 속도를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간격은 메울 수 없을 만큼 멀어져만 갔습니다. 땀 흘려 일하는 것이 신성하다는 말은 자본을 가진 자들이 노동자들을 공장에 묶어두기 위해 만든 일종의 달콤한 노예의 구호처럼 들릴 뿐입니다. 성실하게 번 사람은 가난을 면치 못하고 비난받지만 리스크를 감수하며 자산에 베팅한 사람은 오히려 승리자로 칭송받는 것이 이 시대의 아이러니입니다. 자본주의는 결코 모든 이에게 공정한 경쟁의 장이 아니며 자본을 가진 자와 노동만 가진 자는 처음부터 서로 다른 트랙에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노동소득만으로 자산소득을 따라잡으려는 시도는 마치 낡은 자전거를 타고 고속도로 위를 질주하는 스포츠카를 쫓아가려는 무모한 도박과 같습니다. 자본주의는 단순히 열심히 달리는 자에게 보상을 주는 공정한 경기장이 아니며 자본가와 노동자는 애초에 출발선과 도착점이 전혀 다른 트랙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냉혹한 게임의 법칙을 너무 늦게 깨닫게 되며 그 사실을 인지했을 때는 이미 역전할 수 없을 만큼 경기가 종료된 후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실질 수익은 이미 마이너스 구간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는 명목상 발생한 이자 수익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세금을 가혹하게 징수해 갑니다. 일억 원을 저축하여 연 삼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면 삼백만 원이 생기지만 여기서 세금 사십육만 원이 빠져나가 실제 손에 쥐는 것은 고작 이백오십사만 원에 불과합니다. 물가가 오 퍼센트 상승하여 실질적으로 이백만 원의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도 국가는 이자 소득이 발생했다는 명목으로 세금을 내라며 손을 내미는 기막힌 구조입니다. 은행은 예금자들에게는 겨우 삼 퍼센트의 이자를 주면서도 그 돈을 대출자들에게는 육에서 칠 퍼센트의 고금리로 빌려주며 그 차액인 예대마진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챙깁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중은행들은 이러한 구조적 이득을 바탕으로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며 직원들에게 억대 성과급 잔치를 벌였고 은행장들은 수십억의 연봉을 챙겼습니다. 은행원들이 누리는 화려한 성과급과 고액 연봉은 결국 덕배 씨와 같은 성실한 예금자들이 허리띠를 졸라매며 모은 돈에서 나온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은행 광고에서는 당신의 든든한 파트너라고 홍보하지만 실상은 고객의 돈을 활용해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거대한 기생 경제 시스템의 핵심 주체입니다. 정작 돈의 주인인 예금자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실질적인 손해를 보며 호구가 되는 사이 은행과 국가만이 안전하게 자신들의 몫을 챙기고 있습니다. 당신이 내일을 위해 소중히 모아둔 저축은 역설적으로 누군가의 보너스와 연봉을 만들어주는 연료 역할을 하며 조용히 타버리고 있는 셈입니다. 적금 통장을 보며 뿌듯해하는 그 짧은 순간에도 당신의 부는 은행이라는 중간 매개자에게 착취당하며 실질 가치가 훼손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전 세계 정부는 경제 붕괴를 막기 위해 수조 달러와 수백조 원의 돈을 무제한으로 찍어내며 시장에 쏟아부었습니다. 시장에 돈이 흔해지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경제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이며 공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현금은 그만큼의 구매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사막에서는 물 한 병이 금값만큼 귀하지만 물이 넘쳐나는 곳에서는 가치가 없는 것처럼 양적 완화로 풀려난 막대한 통화량은 현금의 위상을 추락시켰습니다. 부자들은 이러한 현금 가치의 하락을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현금을 들고 있는 대신 가치가 보존되는 실물 자산으로 빠르게 갈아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돈이 생기는 즉시 부동산, 주식, 금, 달러, 그리고 명품과 같은 자산으로 교체하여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로부터 자신의 부를 방어합니다. 실물 자산은 인플레이션을 따라 가격이 함께 상승하기 때문에 가치를 보존하지만 현금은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그 가치가 증발해버리는 독이 든 성배와 같습니다. 부자들에게 현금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더 가치 있는 자산으로 이동하기 위한 임시 정거장일 뿐이며 현금은 쓰레기다라는 격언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반면 서민들은 오직 원금 보장이라는 단어에 집착하며 침몰하는 현금이라는 배에 남아 국가와 은행에 안심하라는 안내 방송만을 믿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좌절을 맛본 덕배 씨는 이제 적금이 아닌 다른 탈출구를 찾기 위해 밤마다 스마트폰으로 주식 시세를 검색하며 잠을 설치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그에게 월급쟁이 탈출법이나 급등주 추천 같은 자극적인 영상들을 끊임없이 제안하며 그의 조급함에 불을 지폈습니다. 화려한 수익 인증 댓글들에 현혹된 그는 결국 십 년의 세월이 담긴 일억 원 전부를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믿음으로 최고점에서 올인했습니다. 하지만 매수 버튼을 누른 지 단 일주일 만에 차트는 파란색 폭포수처럼 쏟아졌고 그의 계좌는 순식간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는 참혹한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십 년 동안 잠을 줄여가며 모은 돈의 절반인 오천만 원이 단 칠 일 만에 연기처럼 사라졌고 그는 출발선보다 훨씬 뒤처진 곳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공장 창고 구석에 앉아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던 덕배 씨는 차라리 그 돈으로 가족들과 따뜻한 국밥이나 실컷 사 먹을 걸 그랬다며 뼈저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적금으로는 결코 집을 살 수 없다는 절망감은 성실했던 노동자들을 위험한 투기판으로 내몰고 그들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무참히 짓밟고 있습니다. 과거 일억 원은 서울 변두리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희망의 상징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일억은 전세 보증금조차 구하기 힘든 초라한 숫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청년들은 저축으로는 목표에 도달할 수 없음을 깨닫고 차라리 오마카세를 먹거나 명품을 사며 현재의 확실한 행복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저축이 사라진 사회의 끝에는 연금은 고갈되고 집도 저축도 없는 노인들이 거리를 채울 것이라는 비극적인 미래가 이미 예고되어 있습니다. 덕배 씨의 십 년은 단순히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성실함이 배신당하고 노력이 무의미해진 이 시대의 잔인한 기록이자 증거입니다. 이제 적금 통장은 박물관의 유물로 변해가고 있으며 노동소득을 자본소득으로 전환하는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면 가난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밤 십 시, 텅 빈 통장과 파랗게 질린 주식 계좌를 뒤로 한 채 덕배 씨는 또다시 십 년의 세월을 요구하는 미래를 위해 무거운 작업복을 입습니다. 형광등 아래 그림자처럼 공장으로 향하는 그의 뒷모습은 우리가 저축을 배신한 것이 아니라 시대가 우리를 배신했음을 온몸으로 웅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습니까? 거꾸로 내려가는 길 위에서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며 소중한 젊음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적금이 정답이 아니라면 평범한 월급쟁이는 도대체 무엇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하며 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 변화를 시작해야 하는 것일까요? 다음 편에서는 덕배 씨가 미리 알았더라면 인생이 달라졌을 진짜 돈의 법칙과 월급을 자산으로 바꾸는 실전 전략을 심도 있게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 있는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시고 자본주의 생존을 위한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단순히 돈을 모으기만 하지만 누군가는 돈이 스스로 일을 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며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과연 어느 쪽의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시대를 읽는 통찰, 자본주의의 진실을 파헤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